정원의 모든 것을 탐구하다 정원친구-이오.
정원친구 경입니다.
오늘은 네덜란드로 구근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.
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여기는 네덜란드 리서에 위치한 큐켄호프 정원입니다. 매년 봄 단 두 달만 문을 여는 세계 최대의 구근 정원인데요. 약 700만 송이. 와, 너무 많죠?
와,
그 700만 송이 이상의 튤립과 수선화가 봄이 왔다는 걸 가장 먼저 알려주는 곳이죠.
큐켄호프라는 이름은 네덜란드로 부엌 정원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야?
지금 큐켄호프가 있는 그 자리는 사실 15세기에 귀족의 사냥터이자 요리에 필요한 허브와 식재료를 키우던 곳이었어요. 지금은 전 세계에서 수백만 명이 방문하는 봄꽃 정원이 되긴 했지만요.
이곳의 주인공은 단연 튤립이잖아. 그 외에도 수선화, 히아신스 등 봄을 대표하는 구근 식물들이 가득하다 그래.
네. 근데 그냥 꽃을 심는다고 이렇게 감동적인 장면이 나오는 건 아니겠죠?
음, 맞아.
큐켄호프의 가장 큰 특징은 레이어 식재예요.
레이어 식재라는 게 무슨 말이야?
이 레이어 식재는 bulb 라자냐 또는 sandwich planting으로도 부르는데,
음, 음? 벌블 라자냐? 좀 생소한데 나는?
저희 라자냐 먹는 거 알죠? 이탈리아 음식인데 그 라자냐의 층을 따와서 bulb 라자냐라고 하는 겁니다.
아, 아, 재밌는데?
네.
그래서 바로 땅속에 층층이 구근을 심는 방식이라는 거네.
네.
정원 개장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꽃이 피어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데 이거 참 재밌는 것 같아.